음, 엄청 쫀득쫀득하니 맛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알쿡입니다. 오늘도 역시 구독자 신청 요리. 그런데 먼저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워낙 옛날부터 묵혀둔 과제라 가지고 죄송해요. 일단 오늘 만들어 볼 거는 코코아 파우더, 연유를 이용한 초콜릿 만들기. 진짜 옛날부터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는데 어떤 분들이 신청해 주셨냐면은 유튜브 아이디 진호견, 레트리, 박승주, 리네, 탕유튜브 맛, 눈꽃다리, 귀여운 아미 세나팅 님께서 신청해 주셨어요. 연유는 백 그램, 코코아 파우더는 팔십 그램 준비하시면 돼요. 좀 큰 보울에 연유 백 그램 투입해 줄게요. 연유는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조금만 따끈하게 준비해 줄게요. 조금 데워준 연유, 코코아 파우더 조금씩 넣으면서 섞어줄게요. 아, 코코아 스멜. 아, 냄새 너무 좋아요. 와, 섞이는 모양이 액체 괴물 마냥 신기한데요? 제법 쫀득쫀득. 손으로 한번 쪼물쪼물 반죽해 볼게요. 역시 요리는 손맛 아닙니까? 제법 그럴싸한 한 덩이가 됐어요. 아, 냄새는 좋다. 냄새는 좋으나 비주얼은 뭐라 말을 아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덩어리로 대왕 초콜릿 만들어 봤어요. 원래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조그맣게 똑똑 뺀 다음에 코코아 파우더 한번 싹 발라주면 되거든요. 그런데 저는 요즘에 물방울떡에 심취해 있는 만큼 이 모양 그대로 물방울떡 스타일 대왕, 대왕 연유 초콜릿 어때?
그거 말고 딱 보니까 개똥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개똥,
개똥 초콜릿으로 가시죠?
개똥 초콜릿.
응.
이거, 이거 나의 퀄리티를 너무 개똥 취급하는 거 아닙니까?
스타가 되고 싶으면 내 말을 들어!
오늘은 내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녹차가루를 대령하십시오. 녹-, 비닐에 녹차가루 여기다가 넣어가지고요. 대왕 초콜릿을 넣고 우와, 찹쌀떡처럼 돼버렸어. 어때요? 이쁘게 됐쥬? 자, 이렇게 물방울떡 스타일 초대형 연유 초콜렛 완성했습니다. 찹쌀떡 마냥 그냥 통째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엄청 쫀득쫀득하니 맛있는데요? 와, 진짜 생 초콜릿 마냥 되게 맛있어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이디어 덕분에 오늘도 한 건 했습니다. 어, 진짜 맛있어요. 쌉싸름한 녹차 맛이랑 초코 맛이 진짜 대박입니다. 오, 너무 맛있는데? 강력 추천입니다. 강력 추천, 정말. 오늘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